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해요. 바로 천안에서 프로포즈 반지로 엄청 유명한 곳 골드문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요? 프로포즈 반지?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잠깐만요. 사랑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찾아올지 모르는 거잖아요. 미리미리 알아두면 나쁠 건 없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엔엔자, 그럼 골드문트가 왜 그렇게 핫한지 한번 알아볼까요? 천안에서 프로포즈 반지 하면 왜 다들 골드문트를 외치는지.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디자인입니다. 흔하디 흔한 디자인은 이제 그만. 골드문트에서는 정말 다양한 디자인의 반지를 만나볼 수 있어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부터 화려하고 블링 블링한 스타일까지. 취향에 따라 또 여자친구분의 스타일에 따라 완벽한 반지를 고를 수 있다는 말씀. NN 두 번째 이유는 퀄리티. 아무리 예쁜 디자인이라도 퀄리티가 떨어지면 안 되겠죠? 골드문트에서는 다이아몬드 감정부터 세공까지 모든 과정을 꼼꼼하게 신경 쓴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반지를 딱 보는 순간 아, 이건 진짜다 라는 느낌이 온다니까요. 오래오래 간직해야 할 프로포즈 반지인 만큼 퀄리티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이유는 바로 감동적인 서비스. 프로포즈라는 게 사실 반지 하나만 덜렁 준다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골드문트에서는 프로포즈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 반지 케이스에 특별한 문구를 새겨준다거나 프로포즈를 위한 꽃다발이나 작은 선물을 준비해준다거나 이런 세심한 배려 덕분에 많은 분들이 골드문트를 선택하는 것 같아요. 나는 반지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데 가서 뭘 어떻게 골라야 하지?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걱정 마세요. 골드문트에는 전문적인 상담을 도와주시는 분들이 항상 계시기 때문에 반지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어도 괜찮아요. 여자친구분의 스타일, 예산, 원하는 디자인 등을 말씀해 주시면 찰떡같이 어울리는 반지를 추천해 주실 거예요. 게다가 골드문트는 천안에 있어서 접근성도 좋다는 사실. 서울이나 다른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도 KTX를 타고 천안 아산역에 내리면 금방 갈 수 있다고 해요. 프로포즈를 위해 큰맘 먹고 준비하는 건데 이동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되잖아요. 엔엔자, 오늘은 이렇게 천안 프로포즈 반지로 유명한 골드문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